마르코 폴로, 그는 과연 누구였을까요? 이탈리아의 아들 베네치아 사람이었습니다.
활기 넘치는 도시 베네치아에서 태어났죠.
때는 천이백오십사 년, 세상이 빠르게 변하던 격동의 시기였습니다.
십삼 세기 베네치아는 그야말로 번영을 누렸습니다. 마치 고려시대 벽란도처럼 국제무역의 중심지였죠.
마르코는 그 전설적인 여정을 떠날 운명이었습니다. 때는 칠십칠 년, 마르코는 불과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우리는 쿠빌라이 칸의 궁정을 찾아 나섰습니다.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니었어요. 그야말로 대서사시였죠.
폴로 가족은 새로운 시장을 찾아 나선 베네치아 상인들이었습니다.
쿠빌라이 칸께서는 제 아버지와 숙부를 이미 만난 적이 있으셨죠. 서양의 문물에 깊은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삼 년 반이라는 험난한 여정 끝에 그들은 쿠빌라이 칸의 여름 궁정 상도에 도착했습니다.
젊고 관찰력 뛰어났던 저는 그 모든 것에 매료되었습니다.
수년간의 동방 생활을 마치고 마르코 폴로는 베네치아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노바와의 전쟁 포로 신세가 되었죠.
감옥에서 그는 루스티켈로 다 피사를 만났고 두 사람은 함께 마르코 폴로의 여행기, 즉 동방견문록을 집필했습니다.
그 책은 지리와 다양한 풍습에 대한 상세한 묘사를 담고 있었습니다.
동방의 위대한 도시들과 강력한 쿠빌라이 칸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냈죠.
책은 즉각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켰지만 어떤 이들은 저를 그저 허풍쟁이로 치부하기도 했습니다.
아, 이 책이 끼친 영향은 혁명적이었습니다. 유럽인들에게 아시아를 엿볼 기회를 제공했으니까요.
제 기록 이전까지 그곳은 신비에 싸인 미지의 땅이었습니다.
이 책은 먼 곳의 문명에 대한 호기심과 더 알고자 하는 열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저는 칸의 궁정, 지폐, 석탄, 도자기, 그리고 향신료에 대해 기술했습니다.
이는 다른 현실에 대한 세심한 관찰이었고 유럽의 시야를 넓히는 계기가 되었죠.
동방견문록은 서양과 동양을 잇는 중요한 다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습니다. 마르코 폴로의 책에는 만리장성에 대한 언급이 빠져 있다는 점입니다.
그토록 방대한 기록에 왜 만리장성이 빠져 있을까요? 이 침묵은 수세기 동안 의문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공학 기술의 경이, 만리장성은 분명 여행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을 텐데요.
그가 정말로 동방 땅을 누볐던 걸까요? 이토록 명백한 누락은 설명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그가 보았던 구간은 그다지 인상적이지 않았거나 혹은 허물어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마르코는 칸의 궁정에 비해 그다지 주목할 만하다고 여기지 않았던 걸까요?
누락된 부분 외에도 동방견문록에는 과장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와른스 크레딩더 루스티켈로가 샹을 다큐의 여기로 꾸민 걸까요? 종종 수학들이 부풀려진 것처럼 보입니다.
카니 궁정에 대한 묘사를 생각해 보시죠. 이 기록들이 전부 정확했을까요?
자르그스른 스링슨 시평가다리 쟁과튼 찬수라 그리한 인구를 가진 도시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사실과 이야기꾼의 상상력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지점이죠.
그가 묘사한 경이로운 것들은 실재했을지라도 이야기꾼의 솜씨가 사실을 윤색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르코 폴로는 과연 그가 묘사한 모든 것을 직접 보았을까요? 그의 여정의 범위는 실로 어마어마합니다.
어, 어쩌면 그는 번화한 시장에서 귀를 기울여 이야기를 수집하는데 능숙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조선시대 전기수처럼 말이죠.
활발했던 실크로드 교역망을 생각해 보십시오. 페르시아 상인들은 이 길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샤링 우리 스차크라 세주디우슈카르 역거 너하우 그카 동방 견문록은 동양의 전승을 집다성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쿠빌라이 칸 밑에서의 그의 역할이 중요했다면 어떨까요? 그는 몽골의 공식 기록에 접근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이 가설은 다음 행거로서 미아여 해결서를 다 다른 마을의 모습을 제시합니다. 로이처로 지어출기들의 나르크 중국자와 슬레로 갔는지들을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 시대 중국 기록 어디에도 그의 이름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You know, car M saturn that their dammer benzoyos is a turching 없을 때 있습니다.
페르시아나 베네치아에서 이미 얻을 수 있었던 정보였을지도 모릅니다.
동방견문록은 어쩌면 다양한 출처에서 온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논쟁은 여전히 뜨겁게 진행 중이며 해결되지 않은 채 마르코 폴로의 이야기를 더욱 생생하고 흥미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이 숨겨진 진실을 찾기 위한 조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방법론들이 기존의 가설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죠. 고고학자들은 고대 실크로드를 따라 발굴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들의 발견이 폴로의 묘사와 일치할까요? 때로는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점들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하나하나의 발견이 이 거대한 모자이크에 또 다른 조각을 더합니다.
어, 현존하는 여러 판본들을 비교해보면 어, 미묘한 차이점들이 드러납니다. 어떤 판본에는 어, 페르시아어 단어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기도 하죠.
학자들이 기록 보관소와 연대기를 더 깊이 파고들면서 면밀한 조사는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과학은 폴로의 주장을 엄밀히 검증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그는 동물이 아닌 불에 타지 않는 섬유, 즉 오늘날 우리가 석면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 살라만더라고 기록했습니다. 현대 분석 결과 그가 언급한 지역에서 실제로 석면이 채굴되었음이 확인되었죠. 또한 그는 연료로 타는 신비한 검은 돌에 대해서도 묘사했는데 이는 바로 석탄으로 원나라 시대 중국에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체적이고 검증 가능한 세부 사항들은 그의 말에 신빙성을 더해줍니다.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실제 관찰에 기반했음을 강력히 시사하죠. 과학은 그가 전한 놀라운 이야기들 중 일부를 검증하여 그의 환상적인 이야기, 일부를 확고한 현실에 근거하게 만듭니다.
어, 현대의 모험가들은 그의 장대한 여정을 다시 따라가려 시도합니다. 지피에스, 위성사진, 역사 지도를 갖추고 광활한 사막과 험준한 산맥, 그리고 변화무쌍한 국경에 맞서죠. 그들의 힘겨운 여정은 폴로가 수년간 대륙을 횡단했다고 알려진 그 길이 얼마나 엄청나게 어려웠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과연 한 사람이 그 모든 것을 견디고 직접 볼 수 있었을까요?
지리정보 시스템, 지아이에스는 경로를 분석하고 가능한 길을 지도로 만들며 전반적인 실행 가능성을 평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야심찬 노력들은 귀중한 역사적 맥락을 제공하고 그 여정의 기념비적인 규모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동방견문록에 나오는 특정 장소들은 면밀히 재검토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돌다리가 있죠. 폴로는 베이징 근처에 웅장하고 거대한 다리를 묘사했습니다. 현대 연구는 이것이 로구교임을 밝혀냈습니다. 그 구조적 특징은 그의 상세한 설명과 놀랍도록 일치합니다. 이는 그가 실제로 그곳에 있었다는 강력하고 실질적인 증거가 됩니다.
하지만 다른 많은 장소에 대해서는 증거가 여전히 모호합니다. 그가 묘사하는 지리는 때때로 답답할 정도로 불분명하거나 현재 알려진 어떤 장소와도 정확히 일치하지 않습니다. 각 장소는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 추리 사건이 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현대의 학계 정설은 무엇일까요? 만약 존재한다면 말입니다. 마르코 폴로에 대한 그림은 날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의 기록 전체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는 학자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여정 자체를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것 또한 드뭅니다. 대부분의 역사학자들은 그가 아시아를 광범위하게 여행했다고 믿지만 그가 생생하게 묘사한 모든 장소를 다 가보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는 아마도 개인적인 경험과 다른 이야기들을 결합했을 것입니다. 현대 연구는 의문점들을 완전히 해결하기보다는 더욱 정교하게 다듬고 있습니다.
마르코 폴로라는 매혹적인 수수께끼는 여전히 강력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의 전설적인 여정은 계속해서 우리 모두를 매혹시키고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그렇다면 이 베네치아 출신 모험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마르코 폴로의 동방견문록은 문학사의 거대한 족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동방으로 향하는 문을 활짝 열어젖힌 책이죠. 하지만 동시에 진실이라는 빛나는 실과 의심이라는 어두운 실이 함께 엮인 장엄하고도 복잡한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제가 보고 들은 모든 것을 충실히 기록했을까요? 아니면 때로는 이야기꾼의 재능이 제 펜을 이끌었을까요? 궁극적이고 명확한 답은 여전히 우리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제 이야기는 아직 풀리지 않은 거대한 역사적 수수께끼로 남아있죠. 제 이야기는 시간을 넘어 계속해서 질문을 던지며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눈을 가진 회의론자들은 중요한 침묵들을 지적합니다. 어마어마한 구조물인 만리장성에 대한 언급이 없고 중국인들이 사랑한 차 문화나 전족 풍습 같은 관습들도 보이지 않습니다. 게다가 면밀한 중국 기록, 어디에도 폴로라는 이름은 없습니다. 그의 매혹적인 이야기들은 교묘하게 차용되고 예술적으로 편집된 것은 아닐까요?
어쩌면 번화한 페르시아 시장에서 수집한 이야기들이거나 몽골 행정문서에서 꼼꼼하게 골라낸 세부 사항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를 단순한 목격자가 아닌 능숙한 편집자로 보는 시각이죠. 이러한 날카로운 질문들은 외롭고 대담했던 탐험가라는 전통적인 이미지에 길고 끈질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르코 폴로의 비범한 기록을 단순히 무시할 수만은 없습니다. 현대 과학은 계속해서 놀랍고도 그 내용을 뒷받침하는 세부 사실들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그가 기록한 불타는 검은 돌은 명백히 석탄을 가리키며 불에 타지 않는 천은 의심할 여지 없이 석면입니다. 특정 다리들, 중요한 산업들, 그리고 지역 풍습들이 종종 그의 말과 일치합니다. 그의 상세한 묘사들은 때때로 놀랍고도 부인할 수 없는 진실의 울림을 담고 있습니다.
어, 그는 거의 확실히 광대한 아시아를 멀리 그리고 넓게 여행했을 것입니다. 비록 그가 묘사한 모든 외진 곳까지 다 가보지는 않았을지라도 말이죠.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 또는 아니오가 아닌 복잡한 혼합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가 개인적으로 여행한 실제 정확한 범위는 여전히 논쟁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마르코 폴로가 역사에 끼친 심오한 영향은 절대적으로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의 책은 유럽인들의 상상력에 들불처럼 불을 지폈습니다. 뒤따른 수많은 세대의 탐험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죠. 크리스토퍼 콜럼버스 자신도 손때 묻은 주석이 달린 동방 견물록을 지니고 다녔습니다.
순수하고 꾸밈없는 사실이든 교묘하게 윤색된 허구이든 그의 책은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이 매혹적인 미스터리 자체가 이제 그의 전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되었습니다. 이는 계속해서 탐험하고 계속해서 질문하라는 열린 초대장과도 같습니다. 이 베네치아인의 믿기 힘든 모험은 여전히 우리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의 영혼은 마치 고대 실크로드를 지금도 거닐며 우리를 앞으로 이끄는 듯합니다.
더 흥미로운 역사 탐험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